어? 이 말도 맞는 것 같고? 저 말이 더 솔깃한데? 헉, 뭐지? 우와, 이런 정보가 다 있었어? 이야, 나는 귀로 날아다닌다!
아니, 내 생각에 그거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이 더 맞아. 그때 그게 맞다니까.
아, 진짜 어이없네.
야, 채채야, 넌 어떻게 생각해?
아, 나는 미미 말도 맞고 지지 말도 맞다고 생각해. 둘 다 의견이 너무 옳아. 야, 둘 다 현명하다. 야, 둘 다 같은 걸 따르면 되겠다. 우리 와, We are the world. 오, 다 악수해, 악수. 자, 화해 악수. 자, 남북 정상회담이야. 우리 다 화해. 아유, 좋아, 좋아, 좋아.
뭐지?
헐, 대박 사건. 유튜버 H가 팬들을 농락해서 와, 이렇게 해명 영상을 찍었구나. 뭐야, 뭐야? 유튜버 L은 팬들에게 이벤트로 컴퓨터를 준다고 했으나 주지 않아서 세상에. 아우, 저는 귀가 얇으니까 이런 유튜브 정보들을 다 믿어요. 근데 좀 약간 믿을만 할 것 같기도 한데? 아, 다른 사람들은 옆으로 자면 귀가 아프다고 하는데 나 왜 귀가 하나도 안 아프지? 귀가 얇아서 그런가? 뭐 닿는 느낌이 없는데? 아, 옆으로 자도 편하게 잘 수 있다. 너무 좋아. 야, 나 여기서 이거 고데기 사려고 하거든? 이거 어때?
야, 이거 내가 저번에 알려준 사이트가 더 저렴하잖아.
어, 진짜 조금 더 저렴하네? 어, 괜찮다.
야, 이거 최저가라는 거 거짓말이야. 이거 옵션가 붙어.
다른 사이트 들어가서 할인 쿠폰 이런 거 써야 돼?
응, 응.
와, 너네 어떻게 이런 거 잘 알아? 아, 진짜 내가 귀가 얇으니까 너네한테 이렇게 정보를 많이 듣는구나. 아, 야, 진짜 고맙다. 나 또 비싸게 살 뻔했잖아. 아, 여기 친구 잘 뒀어.
여기가 싸.
채채야, 내가 신상 갖고 왔어. 착용감 좋은 기저귀래.
아, 진짜?
응.
근데 나는 기저귀를 쓸 일이 없는데?
아니, 언제가 다 쓰게 돼 있어.
아, 왜냐면은 나는 결혼할 일도 없고, 그리고 아기를 낳을 생각이 없단 말이야.
아니, 아니, 아니. 언제든 언제. 대비를 항상 항시 해야 돼, 항시.
아, 그럼 한 50년 뒤에 쓰는 걸로 할까?
그리고 요거 사면 내가 또 사은품 하나 갖고 왔지, 요거, 요거.
또?
애기용 드럼 요거, 30만 원만 더 추가하면 내가 요렇게 세트로 같이.
근데 내가 이렇게 해주면 너한테 뭐가 좋은데?
우리의 우정이 증가하지?
아, 진짜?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완전 좋지! 그래, 그럼 내가 이거 사줄게. 카드 결제되지?
아, 진짜 고마워.
무이자 할부? 여러분은 평소에 귀가 얇으신 편인가요? 저 채채는 평소에 귀도 얇고 마음도 약해서 조금 바보 같다라는 <laughs> 이야기도 듣는데요. 귀 얇으신 분들도 저 채채처럼 조금은 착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긍정적으로 좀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왜 눈에서 물이 나오는 것 같지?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처럼 귀 얇은 채채를 응원해 주신다면 최고점 보러 가기와 채채TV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귀 얇으니까 꼭 눌러줘야 돼. 이거 누르면 복이 들어온다. 신난다. 이거 다 샀어요.